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최근에 제가 만약에 현재 저는 지금 자가주택, 지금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 아파트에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가정을 해봤습니다. 내가 만약 전세를 살고 있다면, 예전에 제가 전세 살았듯이, 하지만 전세 살았는데 기한이 1년 전후, 이제 거의 반 정도 전세가 지나가고 전세가 1년 정도 남은 시간, 과연 그런 시기라면 나는 과연 어떤 것을 하고 어떤 것을 체크를 해볼까라고 최근에 이제 부동산 관련된 세법이라든지 규정 대책들이 많이 또 변경되는 바람에, 내가 만약에 아직까지 전세를 살고 있다면 지금 내가 해야 될 것, 지금 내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5가지 순서대로 제가 한번 큼직큼직하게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전세를 살고 있다, 아직 나 지금 전세 만료 1년이나 남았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분야별로 제가 말씀드리는 순서대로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미리미리 대비를 해보자라는 측면에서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찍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최근에 제 지인 중에 이거 뭐 뉴스라든지 뭐 이렇게 뭐 인터넷으로 상만 제가 있을 것 같다는, 현실 세계에서 과연 이렇게 빨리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라고 했던 일들이 제 최근에 지인을 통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이런 일이 벌써 벌어졌구나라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전세를 살고 있는 지인이었는데 전세 계약 만료가 1년이 조금 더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1년 뒤 만료되는 시점에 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2 이제 계약갱신권이 발의가 되면서 현 세입자분들도 2년 더 나 충분하게 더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집주인이 최근에 연락이 왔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그 계약갱신 청구권에 이렇게 뭐 계속적으로 거절할 수 있는 임대인의 여러 가지 항목 중에서 첫 번째, 뭐 여러 가지 많은 그 조건 중에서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살겠다, 1년 뒤에 들어가서 내가 살 테이니 뭐 이제 뭐 그때쯤에 계약 만료 시점 되면 나가달라라는 얘기를 했다는 그런 연락을 최근에 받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최근에 제가 들었습니다. 이제 이 아파트 자체가 다시 한번 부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초반에 엄청나게 전세 물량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상당히 낮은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그 지인이 2년 뒤에도 나는 계약갱신 청구권 해가지고 그 뒤에도 5% 정도밖에 못 올리기 때문에 2년 정도까지는 더 추가적으로 내가 안정적으로 높은 전세 상향금이 아닌 5% 정도만 최대한 올려서 나는 2년 더 거주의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완전 맑은 하늘에 날벼락을 따다닥 맞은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것이 최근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 지인들 중에서 처음으로 제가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을 제가 듣고, 이게 진짜 실제적으로 현실 속에서도 일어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러면 지금 현재 전세 사시는 분들 중에 이런 것을 미리미리 체크해 봐야 되겠다는 것을 제가 5가지로 한번 항목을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가능한지 여부. 말씀드린 대로 플러스 2년 또 5% 이 제한선이 있는데, 임대인이 혹시라도 집을 매도할 계획이 있는지, 또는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본인이 들어서 살겠다거나, 또는 여러분들 뭐 거절할 수 있는 조건 중에서 본인의 직계 비속까지도 자녀라든지 와이프의 부모님이라든지 다 된다는 거죠. 그럼 직계 비속, 존비속까지 살 수 있는데 혹시라도 그런 계획이 집주인분들께 또 임대인분들께 미리 연락하셔가지고 혹시라도 계약 만료가 충분하게 오래 남았지만 그럴 계획이 있는지 여부를 사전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미리 전화를 한번 좀 해보거나 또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연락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느냐. 제 방금 지인의 그런 안일한 혹시라도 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거절될 수 있는 이런 정당한 사유에서 내가 뭐 계약 만료 시점에 나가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미리미리 알아보는 게 좋지 않겠는가. 최악의 경우에 계약 만료 시점에 계약갱신 안 되고 내가 이사를 나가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몇 달 남겨두지 않고 그때 가서 뭐 전세를 알아보시는 분도 상당히 많거든요. 1년 정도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괜찮겠지, 2년도 더 살 수 있겠지라고 맘 놓고 있다가 저런 경우에 방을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와줘야 되고 상당히 싸게 전세를 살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내가 또 돈이 없는 상황에서 또 다른 거주지를 또 찾아봐야 되는 이런 조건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제가 볼 때는 집주인에게 한번 연락해보자. 첫 번째. 두 번째는요, 6개월 이상 남아있더라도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임대인에게 연락을 해보는데 미리미리 대비하기 위해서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화하기가 조금 좀 껄끄럽고 어렵다면 문자라든지 카톡으로라도 한번 뭐 안부 인사 쭉 하면서 혹시라도 최근에 이런 것들이 규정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혹시라도 2년 더 거주할 수 있는 이런 계약갱신 청구를 하려 하는데 만약에 더 계속적으로 이렇게 뭐 2 플러스 그러니까 2년을 더 내가 거주할 의향이 있다면 사전에 집주인분들께 전화가 좀 어렵다면 문자나 카톡으로라도 안부 인사를 하시면서 혹시라도 내가 더 살아도 되는지 그런 의도를, 내 의향을 사전에 충분하게 미리미리 뭐 전해주시고 그쪽에서 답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내가 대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만에 하나 내가 이사를 가야 된다는 이런 가정하에서 plan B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 혹시라도 에이 어딘가 뭐 그때 가서 뭐 찾아보면 전세 없겠어, 내가 들어갈 집 하나 없겠어 라고 생각하시다가 최근에 이 대구 내에서도 전세 이런 매물이 모두 다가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정말 핵심 지역 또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학군, 뭐 교통이 정말 좋은 역세권 등등 전세 매물 자체가 씨가 말랐다. 제가 그냥 여기 그냥 주변에 둘러봐도 또 제가 많이들 연락하고 아시는 제가 뭐 주변에 있는 부동산 공인중개사 소장님, 실장님 연락해 보면 거의 매물이 없다고 합니다. 물론 매물이 많은 곳도 있습니다. 외곽지라든지 구축이라든지 아직 많은 곳도 있지만 정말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학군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상권이 발달된 곳은 정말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것 플러스 전세 매물 자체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라도 자녀가 있으신 분, 또 직장이 또 그 근처에 꼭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분들은 반드시 사전에 내가 plan B, 내가 나갈 수 있겠다 그러면 사전에 1년이 정도 남았더라도 미리미리 주변 시세를 파악하시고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도 미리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는 게 plan B를 plan C까지도 한번 계속적으로 고려를 하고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세 번째고, 네 번째는요, 혹시라도 내가 가려고 하는 그 전세 뭐 그런 집에 내가 원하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전세가 갑자기 많이 올랐으면 미리미리 내가 전세자금 대출이 추가로 내가 더 가능한지, 내가 지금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있다면 해당 은행에 다시 한번 물어보셔가지고 충분하게 그때 가서 내가 올려줄 수 있는 돈이, 내가 만약에 그 돈이 없다면 충분하게 해당 금융권에 알아보시는 게 좋다. 물론 기존에 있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은행에 협의하셔가지고 또 물어보시면, 문의를 하면 충분하게 얼마까지 더 추가 대출이 가능합니다라고 충분하게 은행 측에서 다 얘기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내가 충분한 자금 확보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면 미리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다. 제가 말씀 네 번째고요. 정말 현실적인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2 플러스 알파죠. 지금 내가 현재 전세를 거주하고 있으면 그 남은 전세 연 플러스 2년까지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 내가 거주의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을 잡으시면 어떨까? 생각보다 2년이라는 시간 여러분들 정말 빨리 가지 않습니까? 근데 물론 해당 아파트가 가격이 상승이 그래 높지 않다면, 그렇게 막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면 다행이지만, 위에 언급한 모든 사람들이 정말 들어와서 살고 싶은 학군, 교통, 위치, 상권이 정말 너무나 다 좋다면 전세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내 집 마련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한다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죠. 단기간에 몇 달 만에 계약한 뭐 이렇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계획을 가지시고 2년 또는 늦어도 4년 안에 뭐 청약을 내가 계속적으로 넣어본다든지, 차후에 안 됐을 시 plan B, plan C, 구축이라도 정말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계속적으로 선호하는 그런 지역에 들어가서 사는 것까지도 내가 충분하게 고려하심이, 그것이 바로 주거의 안정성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될 정말 중요한 정말 삶의 계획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4년, 6년 뭐 전세로 계속적으로 더 살더라도 어차피 그것은 남의 집입니다. 내 집이 주는 거주의 안정성, 절대로 전세가 자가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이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려하는 대로 전세가 조금 조금씩이라도 줄어들면 공급 축소는 확실시 되고요. 반전세 또는 월세로의 계속적으로 이런 전환 있죠. 사람들이 그런 전환도, 전세가 계속적으로 줄어드는 것도 확실하진 100% 다 완전 전세 뭐 반전세로 전환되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에 있던 전세보다는 분명히 물량이 줄어들 것은 확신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또는 2년, 4년, 뭐 6년 계속적으로 난 전월세 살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반전세 또는 월세를 살면서 계속적으로 주거적인 내가 비용이 몇십만 원이라도 월 계속적으로 해야 된다면, 내가 돈 모으기를 점점 더 전세를 사는 것보다는 더 현실적으로 돈 모으기가 점점 힘들어질 것이다. 임대인도 지금 정말 힘든 현실이고 임차인들 또한 점점 더더욱더 힘든 현실이 지금 이미 다가왔다. 코앞에 이미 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전에 계획을 잡고 하나씩 플랜대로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잡으시고 준비를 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보고요. 누구나 신축 역세권 모두 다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빨리, 빨리 인정하셔야 됩니다.
자, 방향성을 설정해야 하고 나서는 전세를 살면서 내가 돈을 모아서 좋은 집에 들어가서 살든지, 또는 청약을 계속적으로 도전하시든지, 구축이라도 리모델링해서 내가 들어가고 싶은 곳에 열심히 내가 살아서 뭐 들어가서 내가 리모델링해서 정말 멋지게 살면 되지 않습니까? 또 다른 방법은, 아니야, 난 지금 젊을 때 좀 고생하더라도 나중에 내가 더 좋은 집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뭐 빌라 또는 뭐 다가구 건물에 있는 1, 2, 3룸에 내가 들어가가지고 비교적 낮은 주거비에 있는 곳을 내가 선택함으로써 계속적으로 내가 투자 공부하고 또 내가 돈 종잣돈 모으고 나서 내 집 마련을 차후에 뭐 5년 뒤에 10년 뒤까지 내가 미룰 것인지는 모두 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이런 방향성 자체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계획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분들과 아이 뭐 어떻게 되겠지, 될 대로 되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5년 뒤 뭐 또는 뭐 가까이 1년 뒤 2년 뒤에 그분들의 미래의 또 삶의 인생 방향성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오래 생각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혹시나 한번 이렇게 제 스스로를 내가 지금 전세를 거주한다면 내가는 지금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나는 지금 어떤 계획을 잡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제 이런 계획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정말 선택하셔야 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